소리 들리죠? Echoing 나나? 소리 들리죠? 에코 난다. 잠깐만요. 네. 안녕하시렵니까? 괜찮습니까? 마이크 에코 너무 넣었는데요? 내가 안 넣었는데?
안녕하시렵니까?
얘가, 얘가 에코를 너무 넣었는데요?
괜찮습니까? 에코 너무 내가 안 나오는데?
Threshold. 뭐 너무 에코가 나지만 괜찮지 않습니까?
제가 에코를 너무
동굴, 동굴 같지요? 에코 너무 심하면 얘기해 주세요.
뭐 너무 에코가 나지만 괜찮지 않습니까? 동굴, 동굴 같죠? 에코 너무 심하면 얘기해 주세요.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니, 제가 방송 한 삼 년 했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 모니터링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때 이제 그 딕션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발음이 제가 이제 나쁘다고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그래도 라디오 나갈 때는 그, 그 발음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저는 되게 이렇게 들어오는 일을 되게 재밌어하면서 여러 가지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렇게 경험했던 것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도 그렇게 얘기하시던데, 음, 자기가 해서 어, 나의 사역에 방해가 되는 것들이 아니면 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저도 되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운전이 너무 길어서 그렇긴 하지만 이게 되게 다양한 거에 관심이 많고 그런 것들이 살면서 저는 되게 재밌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실은 제가 박사 공부할 때 교수님들이 걱정을 하셨어요. 제가 이제 너무 산만하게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그게 세 가지가, 하나는 윌리엄 신드롬 하고 신경재활 음악치료, 하나가 드럼서클이었어요. 근데 이게 세 개가 다 산지사방이거든요. 그러니까 신경재활 음악치료는 사실은 재활 환자들 하는 거고, 그 윌리엄 신드롬 같은 경우에는 어린 아이들하고 그 유전자하고 이 발달하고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고, 드럼서클은 완전히 예방 차원의 음악 치료라서 그거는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다양한 음악 활동을 하는 거라서 조금 그, 그 스페셜티가 다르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 세 가지를 다 하고 있으니까 어, 중심을 잡아라. 네가 잘할 수 있는 거 한 가지에 집중해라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는데 결국은 지금 아직도 세 가지 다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센터는 이제 여기서 주로 윌리엄 신드롬이나 그런 아이들을 만나고 있고, 지금 재활은 이제 제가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재활이라는 게 어, 이동이 어렵다는 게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본인 스스로 이동을 해서 어디로 오시기는 좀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재활 환자들은 제가 이제 자꾸 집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집으로 지금 두 분 나가고 있는데, 어, 저는 되게 이, 그래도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믿고 맡겨주시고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어서 지금 만나고 있는 교통사고 환자 같은 경우에는 올 십이월이면 육 년 돼가거든요. 그래서 육 년이 돼서 음, 지금은 사실은 조금 일찍 시집을 <laughs> 갔으면, 어, 시집을 가고 아기를 낳았으면 아마 제 아들 또래가 될 수 있는 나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 그래서 음, 조금은 예, 너무 감정이 이입이 돼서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이런 육아에 관련된 이런 마중물 붙는 마음을 하면서 되게 여러 분들을 만나게 되고, 여지까지도 많은 분들을 만났었고 지금도 많은 분들을 만나고 계시고, 근데 어, 이게 어제는 되게 그 다른 부분에 있는 분을 만나게 됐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소위 말해서 그 자녀분이 지금 좀 어, 그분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은 상황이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제가 원해서 난 거 아니잖아.
쟤는 나오고 싶어서 나온 애가 아니라 내가, 내가 내 욕심에 나서 저렇게 나와서 지금 여기 나와서 지금 고생하고 있는 애인데 어떻게든 자기 나름대로는 적응을 해보려고 저렇게 하는 거니 나는 어, 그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런 그분한테도 직접도 말씀드렸지만 어, 저런 마음 가지기가 되게 어려운 건데, 근데 사실은 그 전에 한 석 달 전쯤에 만났던 그 성인 그 남자분이셨는데 부모하고 갈등이 되게 많으셨고 어, 그런 상황이셨고 어, 그리고 사실은 그 갈등 상황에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은 어, 부모님과 커뮤니케이션이 안 된다. 그러니까 나의 얘기를 듣지 않는다 라는 표현을 하시면서 그분이 했었던 표현이 엄마가 나를 낳은 건 자기 이기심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상당히 놀랬거든요. 그때 사실은 상당히 놀래가지고 아, 음, 요즘에 저렇게까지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어머님은 내가 저 아이를 낳은 건 나의 이기심이었기 때문에 저 아이가 느끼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내가 서포트를 해야 되는 건 당연하다라고 얘기하시는 그 마인드를 양쪽에서 보면서, 그렇죠. 우리가 태어난 건 우리가 선택한 게 아니죠. 그리고 우리가 가진 기질, 그런데 뭐 아이 키워보신 분들 다 알겠지만 똑같이 키워도 다르게 자라거든요. 그리고 제 친구 하나는 큰아들은 되게 얌전하고 바른생활 사나이고 둘째 아이는 되게 리버럴하고 자유로운 영혼이세요. 그래서 큰아이 키울 때는 정말 야! 만 해도 일시중단하고 이제 엄마 말을 경청하고 따라주는 아이였고, 두 번째 아이는 벽에 낙서하면 안 돼. 그러니까 낙서하면 안 되지! 낙서하면 안 돼! 이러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알았대요. 아, 이게 내가 키우는 게 아니라 아이의 기질에 따라서 가는 거구나. 그래서 한 십 년 전쯤에 들었던 그 부모교육 강좌에서 그분께서 얘기하시는 거에서 제가 너무 웃었었는데, 음, 자기가 부모교육 강좌를 한 스물일곱, 스물여덟 이때부터 하기 시작했었대요. 그리고 자기가 아이를 낳고 이제 커가면서 자기가 하던 많은 얘기 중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헛소리였는지, 그리고 현실에서 있을 수 없는 얘기인지를 너무 많이 깨달았대요. 그러다가 아이가 중학교에 가는 순간, 아하, 나는 이제 부모 교육을 관둬야 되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셨다고 얘기하시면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시는 거를 들었었는데, 세상에 육아만큼 맘대로 되는 게 없거든요. 정말. 육아만큼 나 자신보다도 더 맘대로 안 되는 게 육아일 거예요. 어, 그래도 나는 나니까. 그리고 마음에 안 들어도 나니까. 그런데 이제 육아는 어우, 제가 저렇게 했을 때 그 뒤에 일이라든지 앞으로 있을 일도 걱정이 되고 다 걱정이 되지만 이 아이는 말을 안 들어주고 이러는 상황에 있어서 어머님들이 얼마나 힘들지 알지만 음, 우리 아이들이 느끼는 거를 우리가 다 느끼고 있지는 않아요, 사실은. 그리고 그 아이들이 겪고 있는 걸 다 겪고 있지도 않고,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저도 뭐 다 알고 있지는 않고요. 어. 그런데, 음, 제 친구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면, 아이가 고등학교 삼 학년 이제, 이제 여름방학 직전에 이제 가방을 학교를 갔다 오고 가방을 들고 들어오더니 이렇게 내려놓으면서 저는 이제 학교를 가지 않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왜 그러니 뭐 친구한테도 물어보고 학교에도 알아보고 아무 일도 없었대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노력을 했을 거잖아요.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그랬더니 나는 그동안 어머님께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고 어머님은 듣지 않았고 그렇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제안을 하던 것 중에 그러면 상담을 가볼래? 그랬더니 어머님도 가시면 저도 가겠습니다 하더래요. 그래서 이제 같이 갔어요. 조건이 그거였잖아요. 어머님도 가시면 저도 갑니다. 근데 첫 세션이 끝나고 제 친구가 포기했어요. 내가 이 얘기를 왜 저 사람한테 듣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했어요. 그때 아들도 어머님이 안 다니시면 저도 안 다닙니다. 이제 더 이상 제가 학교에 가는 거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마십시오. 그 다음부터 한 일 년을 건들지도 못하게 하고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엄마 없을 때만 나와서 밥 먹고 어, 그렇게 하더래요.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르고 뭘 했는지도 모르고, 그러나 검정고시 봐서 그 다음 해 하나, 한 해 지나서 대학을 갔고 지금 유학을 가 있는 상태예요. 지금 드리고 있는 얘기에 저는 가장 근본적으로 느꼈던 건, 아, 내 친구가 정말 이 아이의 얘기를 들어주지 않았겠구나. 아이가 원한 건 한 가지였잖아요. 엄마가 상담받는 동안은 나도 상담을 받겠다. 그러나 내 친구는 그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었던 거니까 다르게 얘기한다면 그동안 이 아들이 했던 수많은 얘기들이 내 친구에겐 전혀 전달이 안 됐던 거예요.
우리가 말은 하고 있지만 서로 얼마나 대화를 하고 있을까요? 좀 큰 자녀를 데리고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사실 중학교만 돼도 자기 생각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음, 내 얘기를 하기보다는 들어주는, 물론 하시고 싶은 얘기 너무 많고 내가 뻔히 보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뻔히 알겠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너무 잘 아시겠지만, 그 아이의 생각을 알기 전에는 이 아이가 뭐가 정말 걱정이 되는지, 잘하고 싶은 건 누구나 욕심이 있어요. 공부 못하고 싶은 아이들 없어요. 그리고 그 학교 부적응 아이들, 그리고 이 그래서 대안학교나 그런 그 요새는 어, 학교 부적응 아이들이라고 표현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세션을 가게 되는데, 학교 부적응 아이들 이제 세션을 가서 이제 아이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정말 공부하고 싶대요. 근데 이미 너무 늦었다는 거예요. 근데 중학교 삼 학년인데 실제로 구구단을 못해요, 아직. 근데 그걸 아무도 그때까지 발견을 못했던 거예요. 이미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놓쳤는데 그 놓친 게 부끄러워서 얘기 안 하고 이렇게 저렇게 숨기고 감추고 그러다 보니까 지능지수가 낮은 거 사실이에요. 경계선급은 안 되더라도 낮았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걸 구구단을 못할 만큼 낮지는 않았으나 얘는 싸우고 화내는 걸로 그걸 커버를 했던 거예요. 누구나 칭찬받고 싶고 누구나 잘하고 싶어요. 그런데 아이들 사이에서 이번 생은 그, 틀렸어, 뭐 다음 생에나 해볼까? 뭐 이런 얘기들이 돈다고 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그런 생각이 안 들고 그 고민을 혼자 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해주실 수 있는 건 사실 어머님밖에 없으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기도문은 사실 여러분들 되게 많이 알고 계시는 기도문이고요. 어, 세레니티 기도라고 하기도 하고 평온을 비는 기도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영어 버전이 더 좋아서 일단 영어로 올려놨는데, 어, serenity는 이제 평온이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평화라고 번역하기도 하는데요. God give me grace to accept with serenity the things that cannot be changed. 그러니까 바꿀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이는 평온을 주시고, courage to change the things which should be changed. 그러니까 바꿔야 하는 것을 바꿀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그리고 the wisdom to distinguish the one from the other. 그래서 그리고 바꿔야 하는 것과 바꾸지 말아야 할 것의 그 차이를 알게 하는 지혜를 달라는 기도문이 있어요. 이거는 평온을 주는 기도라고 찾으시면 많이 보실 수 있는 기도문이에요. 제가 지금은 이제 어머니랑 합가를 해서 같이 살고 있지만 혼자 살 때 어느 날 집에 들어가면서 음, 혼자 살 때는 내가 들어갈 거니까 어, 뭐 이불 안 개고 나오는 거 뭐 기분에 따라서 안 개고 나올 수도 있고 옷도 흐트러뜨리고 나올 수도 있고 뭐 설거지도 안 하고 나올 수도 있고 실제로 라면에서 구더기도 나와봤고 네. <laughs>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날 이제 문을 열면 이제 그 뭐죠? 신발이 있는 데가 보이고 이렇게 마루가 보이는 구조였는데 정말 단 한 군데도 깨끗하지가 않은 거예요. 문을 딱 열었는데. 근데 그거 다 누가 그랬어요? 다 저잖아요. 그거 다 저예요. 그리고 신발이며 그 저기 뭐죠? 수건이며 옷이며 그거 다 저예요. 근데 그렇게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살 때 그거를 보면서 아, 이러면 부부싸움이구나. 저거 다 내가 어지른 건데 백 퍼센트 내가 어지른 건데 화가 나잖아요. 그건 나한테 화가 나는 거잖아요. 그건 바꿀 수 있는 것들이었고 바꿀 수 있는 것들을 바꾸는 용기. <laughs> 이건 용기도 아니고 조금만 부지런하면 되는 그걸 안 해가지고. 네, 게으를 땐 엄청 게으르지. <laughs> All or nothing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gray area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깨끗하면 정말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지저분하면 정말 발 디딜 자리 없이 지저분해질 때까지 그러고 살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 바꾸실 수 있는 건 어머님밖에 없으세요. 너무 죄송한데 우리 아이들 못 바꿔요. 아이 남편도 바꾸려 해보셨잖아요. 안 되잖아요. 그 남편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어, 나도 못 바꾸셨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우리, 우리 때문에 바뀌어줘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아, 오늘은 저희가 좀 마음에 안 들게 해도 그래, 내가 낫지, 내가 낫는데 뭐라 그러겠니. 한 번 접어주고 두 번 접어주고 세 번 접어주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 친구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왜 맨날 나만 참아야 돼. 그래도 어떡해요. 우리가 조금 더 나이 먹고 우리가 조금 더 지혜로우니까 우리가 조금 더 참아야죠. 오늘은 이 기도문 보여드리면서 한 번 더, 음, 보셨으면 좋겠어요.
평온을 비는 기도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우리에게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을 평온하게 받아들이는 은혜와 바꿔야 할 것을 바꿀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이 둘을 분별하는 지혜를 허락하소서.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